안 아프시죠?
네.
그렇게 살아가는 게 쉽지 않아요. 돈을 벌려고 덤벼드는 게 더 사는 게 쉬워. 어휴, 아직도.
그게 더 커서.
집은 어디셔?
표피낭은 몸에 어디에나 발생하는 질환 중에 하나인데요. 이 환자는 무릎 전면에 발생한 환자이고, 무릎이나 팔꿈치에 표피낭이 발생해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에 발생하면, 무릎이나 팔꿈치에 발생하면 책상이나 무릎 꿇거나 이런 무릎이 또는 팔꿈치가 바닥에 닿는 순간에 통증을 유발하게 되고, 그 통증 이후에 터지게 되면 염증으로 악화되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부위의 표피낭의 특징은 굉장히 두꺼워서, 막이 두꺼워가지고 낭이 두꺼워가지고 잘 제거가 안 되는 그런 일이 있고, 가끔은 그 두꺼운 낭 같은 것이 잔존하는 것처럼 남아서 약간 불룩하게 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부분은 별 문제가 없는 편입니다.
저는 막 선생님 유튜브 보는 게 취미거든요.
<laughs>
아, 진짜 너무 이렇게 너무 시원하고 <laughs> 좋아서 저도 언젠가는 이거 할 거야 이러고는 드디어 왔어요, 선생님. 사실 그 목이 원래 이거 무릎은 언제 생긴지 모르겠고요. 목이 되게 오래됐거든요. 잘 보이니까 다 보시는 분마다 이거 뭐 갑상선이냐 뭐냐 막 이렇게 해가지고 하려고 막 그랬는데.
맞아요. 근데 피부과 다니는 데서는 뭐 이렇게 목을 들고 수술하고 나면은 너무 불편할 거라는 거예요.
환자가 이야기한 것과는 달리 수술 후에도 많이 불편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특히 막 저 스트레칭, 요가 이런 거 다니면은 이거 못할 거라 운동을 한 3개월은 쉬어야 된대. 이게 막 덧난대요.
아이, 안 그래요.
그래갖고 무서워갖고 안 하고 아마 이거 빨리 알았으면 더 빨리 목부터 했을 텐데. 근데 그냥 뭐 아프진 않으니까 이건 그냥 있었거든요. 근데 보는 사람들은 항상 물어봐요. 이거.
영상의 뒤편에 목 부분 수술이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이 하고 있는 이 짓이 바보 짓이야.
네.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선생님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왜냐면 <laughs> 해주시는 분이 없어. 이거 해주시는 분이 없어. 아, 맞아. 제가 다니는 피부과 다른 선생님은 병원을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3병원에 그래서 이거를 그래서 그건 아닌 것 같고.
훌륭하다. 왜들 그렇게 하고 사냐고. 내가 미친놈이기도 하고. 응? 이렇게 꺼내주면
네.
상처가 작다고 조직검사라고 판단한다고.
네. 아.
응? 조직검사가 아닌데. 이 수술의 목적이 완치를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네.
나는 환자한테도 그렇게 얘기하고 하고.
네. 네, 네. 네.
조직검사는 뭐예요? 조직검사라 그러면 본인이 생각할 때 어떤 느낌이 들어요?
심각해서 그거를 더 <laughs> 네, 하는, 심각하니까 한다 뭐 그런 느낌?
검사를 위해서 하는 거지, 검사. 1차적인 검사, 2차적으로 뭘 할지 모르니까. 무슨 병인지 모르고.
그래서 수술의 목적이 뭔가를 따라서 판단을 해야 되는데, 수술의 목적이 뭔가에 따라서 판단하지 않고 상처가 작으니까 조직 나온 게 적으니까 조직 검사라고 그러면, 또는 그렇게 건강보험 급여 규정에 돼 있어서 그거라고 하면은
이런 류의 수술은 더 이상 할 수가 없는 거죠. 환자들이 이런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완벽하게 낭이 제거되어서 나오고 나면 환자는 매우 편해지게 됩니다. 이 환자가 3일 뒤에 와서 목에 있는 것을 제거하게 됩니다.
안 아프시죠?
네.
그래가지고 뭔 병원으로 가라고 그랬다고?
네.
돈은 병원에서 내는 것만큼 나한테 내고 가면 돼요. 거기 가면 CT, MRI 막 다 찍어.
그리고 네. 3개월 동안 운동도 못한다 그랬어.
아, 응? 하는 나간다 나.
아니, 그래도 원장님 같이 해주셔야 하는 분이 계셔야 돼요, 진짜.
있으면 뭐하냐고.
왜, 아니, 너무, 너무 진짜 꼭 있으셔야 돼.
좋으면 뭐하냐고. 병신짓 하는 거지 이게. 병신짓, 병신짓.
아니요, 진짜 이런 거 있는 사람한테 구세주죠. 예, 안 계시면 안 돼. 큰일 나요.
돈을 더 내시오. 건강보험료도 더 내고, 응? 그지 같은 제도를 만들어내서 외과 의사들이 없어지는 거지 뭐.
아, 진짜.
애가 없어서 산부인과가 안 되나? 그게 아니여. 소아과가 먹고 살기 힘들고 산부인과가 먹고 살기 힘든 게 애가 없고 산모가 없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아무리 얘기해도 지들 멋대로만 하니까 해결 안 되는 거야. 진짜로 필요할 때 못 써먹는다고. 어느 놈이 오늘 유튜브 무슨 알림 보니까.
이래 하나 저래 하나 마찬가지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다가 예전에 누가
이런 방식으로 수술을 하게 되면 운동을 못할 이유도 별로 없고, 수술 후에 통증을 많이 겪을 일도 별로 없고, 흉터가 많아서 이것저것 고민할 일도 별로 없다는 것을 많은 분들이 이해하고 또 동의할 것이라고 봅니다. 우리나라 의료제도의 문제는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똑같은 의료 수가를 모든 의사가 받도록 해놓은 것이 사실은 가장 큰 문제이고, 그것이 외과 분야를 발전하지 않게 하고 엉뚱한 짓을 하게 한 근본적인 원인입니다.
예. 다 까먹었어 나는.
이런 방식으로 무릎과 목에 있는 낭성 종양이 적절히 잘 작은 상처로 완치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